자, 2021년 9월달 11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내용은 열심히 선생님이랑 수업을 했다면, 잃어버리지만 않았다면 문제 풀 수 있는 푸는 데는 뭐 문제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자, 여기서부터 보이는 요 지금 가옥은 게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뭐라고 했냐면요, 스텝 기후 지역에 우리가 사는 사람들이 이런 형태의 주거지를 합니다. 이 사람들의 생활은 우리가 이동 생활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유목 생활을 한다라고 우리가 얘기했었습니다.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면 스텝 기후 지역은 사실 건조 지형인데 강수량이 250에서 500mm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물이 부족하고 먹을 게 부족하기 때문에 이동형 생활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주민 생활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텐데요. 1번 쌀로 만든이라는데 쌀은 연강수량 1000mm 정도, 그리고 여름에 강수가 집중돼야 쌀 농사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아시아죠? 그러니까 X. 나무를 베어 주로 목재나 종이를 생산한다. 이거는 냉대림이 얘기한 냉대기후. 타이가라는. 물과 풀을 찾아 가축과 함께 이동생활. 답은 3번이고요. 포도, 오렌지, 올리브 나오면 뭐 해야 됩니까? 수목농업. 이건 지중해성 기후. 우리 전부 다 알고 있죠? 숲을 태워 카사바, 이거는 뭡니까? 열대우림 기후다. 제 생각엔 이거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많이 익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바로 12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레오폴드의 대지윤리입니다. 대지윤리. 이 생태지향적이죠, 이분은. 자, 그러면 답을 찾는데, 자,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clears throat> 바람직한 대지 이용을 오직 경제 문제로만 생각하지 말라. 윤리적, 심미적, 무엇이 옳은가의 관점에서도 검토하라. 생명 공동체의 온전성과 안전성, 그리고 아름다움의 보존에 기여하는 대지 이용이라면 그것은 옳다, 그렇지 않으면 그러다. 자, 나옵니다. 자, 1번. 자연은 내재적 가치를 지니고 있다 본다. 맞습니다. 내재적 가치. 자연에 대한 가치를 존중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을 구분하는 니은 이분법적 아닙니다. 이분법은 인간과 자연을 구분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이건 인간 중심주의입니다. 자, 디귿. 생태계 전체를 하나의 유기체.
자연과 인간은 하나다라고 하는 유기체라는 얘기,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리을. 자연을 인간의 도구로만 본다. 잘못됐죠. 자, 그래서 답을 찾는다면 기역과 디귿 어렵지 않게 제 생각엔 찾을 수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자, 3번. 우리는 정보사회를 배웠지요. 3단원에서. 자, 정보사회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지요? 익명성의 문제, 개인정보 유출, 악플이라든가, 그리고 소외계층이 어려움을 겪는다, 이런 것들을 얘기했었습니다. 뭐 소외계층의 어려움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개인정보 유출이 있었고요. 뭐 악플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사이버 범죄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뭐 사이버 범죄가 심각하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가번부터 선생님 읽어보겠습니다. 은행원 갑은 금융상품을 소개하는 이메일을 다수에게 발송하였다. 그런데 해당 메일에 이름이 있었네요. 개인정보, 전화번호 등이 파일이 첨부되어 있기 때문에 악용되었다. 요거는 개인정보 문제점을 삼고 있습니다. 나번, 평소 디지털 기기 활용에 익숙하지 않은 노인을은 식사를 하기 위해 대형마트 내 식당을 방문하였다. 그런데 방문 직원은 없었고 사용 방법을 모르는 무인 단말기만 있어서 음식을 주문하지 못했다. 이거는 소외계층이네요. 정보 사회의 소외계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가번 1번입니다. 가는 정보기기 중독 예방이다. 그걸 얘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가번에선. 2번 가는 허위 과장 홍보다. 이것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3번 나는 정보 소외계층을 위한 교육의 필요성을 보여준다. 정확하게 3번 답이네요. 4번 나는 가와 달리, 그럼 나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개인정보 유출 문제를 나타낸다. 이거는 잘못됐네요. 가를 얘기하고 있네요. 둘이 바뀌었습니다. 가와 나 모두 익명성을 바탕으로 한 사이버 범죄 아닙니다. 그래서 뭐 가는 비슷하게 되겠지만 나는 아니다. 그리고 둘 다 뭐 익명성 때문에 나타나는 범죄로 얘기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세 문제씩 끊어서 할게요. 여섯 문제씩 하면 또 집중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다음 시간에 다시 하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